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비엠.
오늘은요, 독마법이 이번에 또 6레벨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 독마법이 5레벨에 비해서 얼마나 좀 더 강력해졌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고자 여러가지 조합들을 넣어놔 봤습니다. 그래서 40개를 일단 다 채워놨고요. 이것들을 어떻게 하냐, 바로 이 골렘들을 몸빵을 세우고 거기다가 이제 힐마법을 오지게 뿌리면서 죽는 속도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체험, 그러니까 5레벨과 6레벨 편집으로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먼저 6레벨짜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나오겠죠? 이제 나오면은 독마법 딱 써주면서 힐마법 오지게 써주는 거예요. 어? 아, 이렇게 해버리니까 내 눈! 애들이 죽는 속도가 사실 안 보이네요. <laughs> 일단 뭐 다 죽긴 죽었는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laughs> 일단 골렘을 먼저 넣고 모든 유닛이 다 나오면은 그때 오케이, 다 나왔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잠깐만, 또 넣어버렸네? 힐마법 써줄게요. 힐마법 써주면서 언제 죽는지 비교하는 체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이 정도의 스피드로 죽는다는 거, 네, 여러분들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광부, 마녀, 볼러, 얼음골렘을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6레벨짜리를 꺼내놓고 고블린 나오고 얼음골렘, 마녀들 나오죠. 그 다음에 해골들이 죽는 모습까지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고블린 죽었고요. 마녀 죽었고요. 광부 죽었고요. 얼음골렘 죽나요? 아, 얼음골렘은 아쉽게도 죽지 않는 모습. 사실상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는 거는 이 용이 죽냐 안 죽냐가 사실상 제일 궁금하거든요. 그러면은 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나왔고요. 네, 독마법 써줄게요.
아, 지금 보면 죽나요? 죽나요? 아, 6레벨은 진짜 아깝게 안 죽는 조금의 체력만 남는 모습입니다. 네, 어차피 지금 6레벨짜리로 드래곤을 못 잡는 거 보면은 이제 뭐 힐러는 잡을 수 있겠습니다만 페카라든지 일렉트로 드래곤, 골렘, 라바는 사실은 못 잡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궁금한 게 좀 생겼습니다. 과연 몇 개의 6레벨짜리 독마법을 사용을 해야지 페카가 죽거나 일렉트로 드래곤이 죽거나 이런 것들을 한번 <laughs> 실험을 해보도록 할 텐데, 정말 쓰잘데기 없지만은 궁금한 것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페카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카를, 그리고 궁금한 게 중첩이 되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면은 먼저 하나씩 하나씩 투입을 해보고 뭐 3개의 죽으면은 그 다음 공격에서는 3개를 한 번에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끌어오고 독마법 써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힐마법 좀 써줄게요. 왜냐면 필요해요. 왜냐면 좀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힐마법 좀 더 써주면서, 그러면 이제 독마법 곧 없어지거든요. 독마법 곧 없어지니까 한번 더 써주면서 바로 독마법. 근데 지금 한 몇 번, 2분의 1보다 지금 한 40% 줄어드는 모습이었고, 오, 뭐야? 지금 엄청나게 줄어드는, 순간적으로 엄청 줄어드는 모습인데? 우와! 독마법 2개로 여러분들 페카 8레벨짜리를 잡습니다. 이거는 조금 생각보다 의외인데요? 그렇다면은 2개를 연속으로 뿌려가지고 적용이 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쪽에다가 2개 쓰고, 페카가 공격을 아예 못하는데 지금? 그러면은 이 부분은 독마법이 적용이 된다는 거겠죠? 그런데 또 죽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중첩이 안 되는 거네. 원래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빠른 공격을 할 줄 알았는데 이게 두 개를 써가지고 더 느려졌다 생각을 했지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중첩이 되질 않는 겁니다. 독마법은. 보셨다시피 첫 번째 공격에서는 두 개로 분명히 페카가 잡아졌지만 이번에 공격에서는 세 개의 독마법으로 잡히잖아요. 그러면은 한 번만 더 실험을 해볼게요. 그냥 하나만 썼을 때 어느 정도 줄어드는 건지, 그러니까 하나 쓴 거랑 두 개를 중첩해서 쓴 거랑 똑같은지 그거 한 번만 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나만 써볼게요. 제가 처음에 실험을 할 때는 보신 분들이 있으려나? 제가 끝나기 전에 하나를 더 썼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완전히 끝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가 적용이 됐을 때 체력이 이 정도 다는 거 보면은 지금 한 60% 달았거든요. 이것은 뭐냐? 두 개를 쓰든 하나를 쓰든 똑같다. 그러면 다섯 개를 다 써볼게요. 다섯 개를 한 번에 썼을 때는 어떨지 이것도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 진짜 다섯 개를 연속으로 썼다고 해서 이게 안 잡힐까요? 진짜 안 잡히는 거야? 분명히 지금 원래 하나 정도 썼을 때 체력이 달았고요. 와, 안 죽네. 안 죽어요. 와, 좀 신기한 부분이다. 그렇다면 진짜 마지막으로 독마법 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여러분들 한 20초 정도? 20초 정도가 되는데 제가 한 5초 지나서 하나를 더 넣었죠? 근데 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독은 절대로 중첩이 되지 않고 만약에 쓴다면은 끝나고 하나를 써라 라는 결론이 나게 되네요. 한번 일렉트로 드래곤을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카보다는 체력이 그래도 낮으니까, 정확하게 지금 HP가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몰라가지고 보시면은 이것도 두 방에 죽지 않을까요? 일단은 하나가 끝나면 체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힐마법 좀 써주고요. 힐마법 써주고 체력이 거의 70%까지 다네. 그래서 일렉트로 드래곤도 마찬가지로 독마법 두 개로 여러분들 잡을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힐마법 한 번 더 써주고요. 그 다음에 워든으로 이렇게 워든 스킬도 한번, 뭐야 이씨, 얘가 잡아버리네. 야, 골렘이에요. 골렘의 9레벨짜리의 체력이 여러분들 7500이고요. 라바 5레벨인가요? 4레벨인가요? 네, 그 친구의 체력이 7600, 그러니까 100 정도 차이밖에 안 나죠. 한번 먼저 골렘부터 골렘 대 골렘의 맞다이를 뜨는 부분인데 일단은 하나 썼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7500이면은 3개는 써야지, 3개는, 그러죠. 3개는 써야지 부셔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힐마법으로 조금 더 길게 생명력을 해주고, 왜냐면은 데스 데미지 받으면 안 되니까. 그런 다음에 또 끝났을 때, 네, 독마법 바로 20초 지났을 때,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독마법은 20초 지속입니다. 뭐 신속마법은 30초 지속이고요. 뭐 이런 부분들 그냥 깨알 꿀팁.
이렇게 해서 일단 체력을 채워주고요. 지금 보시면은 두 개를 썼을 때 80%의 체력이 지금 없어진 부분이고요. 그래서 세 번째 썼을 때 부서질 것 같아요. 세 번째 썼을 때 부서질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골렘 마이트가 나오는데 골렘 마이트까지 잡을 수 있을지. 골렘 마이트까지? 아, 골렘 마이트까지는 못 잡네. 골렘 마이트까지는 못 잡고, 그렇게 된다면은 와, 여러분들 독마법 4개를 써야지. 무려 독마법 4개를 써야지만 골렘 9레벨짜리를 잡을 수가 있네요. 그렇다면 라바는? 골렘은 골렘 마이트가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은 체력이 솔직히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라바는 라바펍이 터지면은 걔들은 거의 해골 수준이잖아요. 해골보다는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뭐 독마법에 의하면은 그냥 순간적으로 작살 나버리는 애기 때문에 라바는 독마법 3개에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또 하나 넣어주면서 한 번 더. 지금 한 40% 여러분들 줄어드는 모습들 볼 수 있죠. 그래서 두 개를 쓰면은 한 80% 정도 라바의 체력이 깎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라바펍들이 세 번째 독마법에 의해서 잡히느냐 안 잡히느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모이죠? 모이면은 네, 이 정도면은 아, 순삭 돼버리네요. 그래서 골렘 9레벨짜리는 그래도 최고의 방어력을 가지고 있는 유닛은 바로 골렘이 되겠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조금 쓰잘데기 없지만 그래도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 좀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좀 별로였다면 뭐가 별로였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피드백을 받아서 다음에는 다른 방향으로 또 다른 컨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컵! 뱀!